안녕하세요. 네, 경태의 좋은 가게 투어입니다. 네, 이번에 소개할 업체는 썬팅, 블랙박스, 네비매립, 카시트 등을 전문으로 시공하는 차소리마을 자동차 전문 매장인데요. 네, 함께 보시죠. 망설이고 계신가요? 네, 자동차를 사랑하다보니 매장까지 운영하게 된 차소리마을. 네, 자동차 업그레이드 관련 최고의 전문가가 함께하고 있습니다. 네, 최상의 서비스, 정직한 가격, 품질 보증제까지 고객을 먼저 생각하는 대한민국 대표 자동차 관련 전문 시공점 차소리마을. 네, 많은 성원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